경수 씨, 아, 우리 옆집 사는 사람이 같이 반일 다니는데 나한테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. 자네랑 영신이 이야기야.
정훈이 아버님도 들으셨어요? 시장 갔다가 저도 들었습니다. 저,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해요. 저, 저녁 때 뵐게요.
결국 이렇게 됐습니다.
정훈아,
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영신이랑 한 집에 계속 사는 거 생각해보시라고.
정훈아,
영신이가 판단력이 없으면 아저씨라도 판단을 하셨어야죠. 영신이 인생 어떡하실 거예요? 당장 영신이 방 얻어서 내보내세요.
그래 알았다. 그렇게 할게.
무슨 생각에 영신이를 그렇게 대하세요?
뭐?
그렇게 대하시면 내가 영신이라도 아저씨 못 떠날 거예요. 내가 영신이라도 아저씨 외엔 아무도 눈에 안 들어올 거라고요. 이제 영신이 인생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.
네가 상관할 일 아니야. 왜 아저씨한테 소린 지르니? 소문이 나면 소문이 나는 대로 사는 거지. 뭐가 겁이 나서 떨겠니?
넌 여자애가 그런 소문나도 겁도 안 나?
뭐가 겁이 나? 누가 무서워서 겁이 나?
김영신,
난 온 세상이 나한테 돌을 던져도 겁 안 나.
너 혹시 아저씨를 사랑하니?
사랑이든 뭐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니? 사랑이면 어쩔 거고 아니면 어쩔 거야. 사랑이면 어쩔 거고 아니면 어쩔 거냐고.
영신아.
그러니까 너 다신 아저씨 앞에서 헛소리하지 마. 용서 안 할 거야, 내가. 난 온 세상이 나한테 돌을 던져도 겁 안 나.
언제나 널 사랑하는데 얼마나 널 사랑했는데 다른 누구도 내 맘에 없는데. 그대.